네. <laughs> 예원아 빨리 나와. 동생들도 데리고 왔어. 아유.
<laughs>
지금 진동이 왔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씨가 지금 많이 옆에 누가 있냐면요. 얼마 전까지 저와 같이 일하던 매니저 동생인데요. 매니저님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하면 될까요? <laughs> 일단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쵸? 아직 그 애칭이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이 친구는 그동안 제 유튜브에 좀 많이 그래도 깜짝으로 출연을 해줘서 저에게 큰 웃음을 주었던 매니저 동생이고요. 저랑 아주 케미가 잘 맞아서 항상 그 스케줄을 하면서도 즐겁게 웃으면서 같이 잘 다녔던 친구인데 어떻게 또 사정이 생겨서 그만두게 돼가지고요. 지금 아직 실감이 나진 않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소감이요. 이게 항상 누님이랑 다니면은 제가 이제 운전을 하고 누님이 또 타고 계셨잖아요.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또 이렇게 제가 누님 운전하는 차에 타고 있어요. 감회가 상당히 새로운데요, 지금.
<laughs> 아, 상당히까지예요?
네, 네.
오늘 즐거운 여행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풀코스로 다 그냥 해드릴 테니까.
전 몸만 가면 되는 거죠, 지금?
그렇죠 그렇죠. 오늘 가는 곳은요, 이천인데요. 이천에서 또 감사하게 저를 이렇게 좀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이천에서의 굉장히 특별한 하루를 좀 오늘 보내보려고 하는데 거기에 또 먹을 게 진짜 많고요. 지금 그래서 저희 거의 먹으러 가는 거거든요. 너무 기대되지 않습니까? 이천 너 기다려. <laughs>
<laughs> 이천이 아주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겠네.
이천 너 기다려. <laughs> 나 간다. 그럼 이천으로 달려갑니다. 여기가 이천 한우 프라자야? 주차장 왜 이렇게 커? 거의 뭐 주차장만 돌아도 한 5분 나오겠는데 이거? <laughs> 주차장 되게 크다. 완벽 주차?
진짜 기가 막히시네.
그쵸? 저 베스트 드라이버입니다. 도착!
이모가 이뻐서 이모 쳐다보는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왜? 우리 잠시만요.
마트인가 봐.
그런가 보네. 아니, 우리 2층에서 고기 먹자.
고기요?
어.
고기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그치? 고기 사줄게. 고기나 먹자. 많이 먹자.
고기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2층에 올라가면 되는 건가? 거기에 고기 고를 수 있는 그런 거야? 오!
저희 골라 먹는 건가요?
응, 다 고르면 돼. 다 고르면 돼. 와, 뭐냐 이거? 우대갈비다. 토시살 있지? 여기 이런 거를 하나씩 하나씩 고를 수도 있고, 아니면 메뉴판을 보고 고를 수도 있고, 여기는 고기를 가지고 가서 먹을 수도 있나 봐.
여기 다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나 모든 걸 먹을래?
저는 좋아요. 여기 있는 거. 네?
이거 가져가면 되는 거지? 와, 미쳤다. 등심, 채끝, 부채살, 안심, 살치살. 이거 계산은 어떻게? 네네네. 누나야. 아, 누나 사줄게. 어?
혹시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저?
아니, 당연하지.
Well, it ain't cheap being poor, and I can't take any more of the tickets and the taxes and the fees. I work hard for my pay, and they take it away like they don't care. I got a family to feed. They cut my shifts at the mill. I fell behind on my bill.
나도.
아,
나도. 숟가락은 또 금숟가락이야. 잠시나마 금수저가 되어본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임금님표 한우인 거예요?
그렇죠. 임금님표 이천 한우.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좋네요. 자, 안심 들어갑니다. 안심,
네.
등심, 채끝, 부채살, 살치살.
채끝, 부채살, 살, 예.
그리고 여기 우대갈비.
이거는 우대갈비.
이게
감사합니다. 대원아, 안심이니까 안심하고 먹어.
네. 아, 그 말만 안 하셨으면 했는데 지금 와.
<laughs> 한번 보여줘.
알겠습니다.
처음에는 소금이지.
와.
<laughs> 오늘 한 마리 소가 한 번 더 보자. 와사비랑 저는 양파를 또 넣어가지고. 그렇죠? 이거야.
이거요, 이거요, 이거요.
이거야. 기름기가, 그치? 기름기가 역시 고기는 살짝 기름이 좀 있어줘야 돼. 이거 되게 두꺼워.
네.
육회가 나왔습니다.
받아서
솥밥 맛있겠다. 나 지금 밥 진짜 좋아하잖아. 솔직히 이천 쌀밥 너무 기대됩니다. 진짜 얼마나 맛있을지. 솥밥이에요?
네. 너무
너무 좋아요. 맛있다. 너무 맛있다. 오. 아, 이거다. 역시 임금님표야. 드디어 어때갈비를 한번 올려볼까요? 고기가 너무 좋다. 그치? 고기가 되게 부드럽다. 소고기 원래 많이 먹으면 좀 부담스럽잖아. 되게 부드럽다. 계속 들어가. 그치? 여기 되게 근데 자리가 넓어가지고 친구들끼리 놀러와도 되고 가족들끼리 와도 될 것 같아. 이천하면 쌀인 줄 알았는데 뭐가 많네. 막 한우도 있고 쌀도 있고. 짠 한번 할까요?
네, 음료 짠.
콜라도 퇴사를 축하하며 앞으로의 인생을 응원하며 청바지!
어디?
우리 서로의 장점 얘기해주자.
하나씩 돌아가면서
얘 돌아가면서.
주고받기.
응, 주고받기. 아, 나의 장점이 뭐냐고. 그래서 왜 얘기를 안 하는 거야?
아니, 아까 아주머니가 갑자기
<laughs> 너 없는 거 아니지 설마.
친한 누나 동생처럼 대해주는 게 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끝인가요?
아, 하나씩 돌아가면서 하나 돌아가면서.
<laughs> 그래, 나는 아티스트 대 매니저가 아닌 친한 동생처럼 <laughs> 친한 동생이 누나를 대하는 것처럼 대해줘서 난 너무 좋았던 것 같아.
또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잖아요.
내가 맛있는 거를 잘 먹어줬어.
네.
그게 난 너무 고맙지.
네.
항상 근데 <clears throat> 너랑 같이 하면 되게 재밌었어. 나는 매번 스케줄 갈 때 너한테 그래도 의지를 많이 했지.
느껴지지 않았어? 근데 그런 거?
느껴졌어, 저는.
너한테 되게 의지를 많이 하고 있는 걸? <laughs> 온다 온다. 우는 척한다. 같이 이제 볼 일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떡해.
아니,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연락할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나랑 밥을 먹을 거야?
저 밥 안 먹죠.
진짜? 그래 줘.
근데 나중에 저희 동네 한번 놀러 오세요.
어디?
저희 동네.
가야지.
오실 거죠?
가야지, 가야지. 오산이라고 했나?
네.
가야지. 나 이게 마지막이야. 마지막 한 입. 배불러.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너무 많이 먹었어. 이러다가 소 되겠어. 나 지금 벌써 밑에는 이미 소 다리야. <laughs> 나 이미 밑에는 소 다리가 됐어, 지금. 나 뿔 안 났니?
아직 괜찮아요.
아, 아직 괜찮아? 어. 자, 이천 이행시 갑니다. 이별은 영원한 아니? <laughs> 이행시 취소. <laughs> 못해. 왜냐면 나 지금 한우에 취했어.
소가 되셔서 그래요.
나 지금 점점 소가 돼가고 있어. 소가 돼가고 있어. 우리의 식사 끝. 임금님 표네. 뭐야? 축구 국가대표가 먹는 이천쌀이래.
아.
그럼 이제 앞으로 여기 예원이가 먹는 <laughs> 이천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럼요. 이것도 그럼.
김예원도 먹는 이천쌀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황금란. 진짜 금이야 이거? 예원아, 너 먹고 싶은 거 있어?
네. 저 또 하나 사주시나요?
나? 아니, 너 사 먹으라고.
아, <laughs> 사 먹으라고?
<laughs> 먹고 싶은 거 너가 사 먹으라.
제가 추천 받으실라 그랬구나. <laughs> 쌀맥주 드셔보셨어요?
아니? 뭐 서리태 뭐 이런 건 좀 살만하지.
응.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진공 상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진공상태, 진공 포장해가지고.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거 진짜. 갈까? 뭐 마시자. 여기 뭐가 잘 나가요?
저희 제일 많이 나가는 거는 이천 현미 쉐이크랑 현미 라떼 종류 많이 나가고 이제
쉐이크 하나, 라떼 하나.
이렇게.
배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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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와. 비 와, 지금. <laughs> 배원아, 빨리 나와. 동생들도 데리고 왔어.
어.
아유, 정말 나와, 빨리 임마.
음. <laughs> 울리고 있어요, 울리고 있어요.
지금 진동이 왔어요.
<laughs> 제가 주세요, 제가 할게요.
아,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오늘은 내가 다 할 거야.
오늘 완전 오늘 제가 임금이 된 것 같은데요.
세상에, 대원아, 비켜. 비켜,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오늘 내가 해줄 거야. 이게 지금 현미라떼, 이게 현미 쉐이크입니다. 너 뭐 먹을 거야?
저는 아무거나 좋아요, 지금.
아, 나 둘 다 궁금한데.
저 둘 다 맛있어 보여가지고 지금 아무거나 먹어도 상관없어요.
근데 라떼.
라떼.
응, 너는?
제가 그럼 남은 게 이거밖에 <laughs> 고르시고 저한테 너는 그러시면 제가 전 이거요.
<laughs> 아니, 너 둘 중에 뭐 먹고 싶은데? 쉐이크?
네, 쉐이크요.
확실해?
아, 저 막 흔들고 싶어 미치겠어요 지금.
아, 진짜?
<laughs> 미치겠어요.
<laughs> 쉐이크 쉐이크?
흔들고 싶어. <laughs>
자, 그럼 같이 또 짠해볼까요?
아, 네. 짠, 짠.
하나, 둘, 셋, 짠!
아, 우리.
Cheers! 오! 오!
오.
되게 고소한데?
그러니까요. 네.
조리퐁 맛 난다.
되게 고소하고 건강한 조리퐁 맛 있잖아요.
근데 뭔가 되게 약간 안 텁텁해.
네.
맛있는데?
맛있다.
아, 잘 시켰다. 딱인데? 그 한우 먹고 그 2차로 딱인데?
딱 코스로 오면 딱 좋겠네요.
응, 딱이야, 딱이야. 우리 셀카 좀 찍어볼까?
그렇죠. 얼굴이 3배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아이, 무슨 소리야. 한 2배 정도는 되지. <laughs> 너랑 나랑 무슨 인연이어가지고 이렇게 만나게 됐다가 그랬을까? 전생에 어떻게 만났을까? 너 이런 상상 안 하지?
전생에
S라서.
전혀 안 하죠.
난 N이라서 진짜 상상 많이 하거든.
전생에 대한 상상도 하세요?
완전. 전생에 과연 너가 뭐였고 내가 뭐였을까?
그럼 그렇게 상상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어요?
응. 어떤 결과?
네.
<laughs> 아무런 결과 없어.
<laughs> 그냥 상상만 계속 하는 거예요.
어, 그냥 상상만. 릴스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떤 거? 요즘 유행하는 거 있는데 혹시 아세요? 삐끼삐끼라고. <laughs> 뭔지 아세요?
<laughs>
삐끼삐끼 아세요? <laughs> 삐끼삐끼 아세요?
와, 본 적 있어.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그 노래가 나오면 일어나서 하는 거 아니야?
야, 그쵸, 그쵸. 갑자기 해야 돼요.
그치? 역시 너랑 있어야 이런 케미가 가능하다니까? 이렇게 같이 좀 까불어줄 수 있는 이 텐션.
근데 이게 누가 틀어줘야 되는데 사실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가.
자연스럽게.
아, 미치겠다. 잘하시는데요? 아, 되게 쑥스럽네. 뭐야, 처음에 보여주시죠.
골라주세요.
또 고르면 왜? 이렇게 이유 저는 순서가 있어요.
<laughs>
골라달라. 골랐어. 왜? <laughs> 골라볼게요. 진정성 있게.
예. 저희 매니저는요, 우리 대원이는요, 제가 셀카를 찍으면 이렇게 사진을 하나하나씩 골라주고요. 본인이 먹고 싶은 게 있어도 저한테 항상 누님 먼저요 라고 건네준답니다.
대신 이렇게 컨펌을 한 6번 정도 받아야 돼요.
참 대원이 여자친구 될 사람은 진짜 좋을 거야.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다정 그 자체야? 혹시 너 이름 홍다정 아니야? <laughs> 홍다정 아니세요?
저, 예, 혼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혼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도 진짜 사람한테 정 붙이는 거 잘 못하거든.
네.
근데 우리 같이 일한 지 한 1년 정도 됐나?
1년 좀 넘었죠, 사실.
진짜? 근데 되게 되게 빠르게 가까워졌어, 그치?
네, 저희
신기해.
되게 빠른 시간, 네. 짧은 시간. 또 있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니까
네.
더 자주 보면 되는 거지 뭐.
답장해 주실 거죠? 제가 연락드리면? 전화도 받아주실 거죠?
너? 당연하지. 매니저가 어쨌든 매니저라는 직업이 어렵잖아. 그리고 매니저도 마찬가지로 그 뭔가 자기가 맡은 헤헤!
네. <laughs> 아, 지금 중요한데 서운하게 또 정말.
<laughs> 헤헤! 헤 지나가세요. 헤!
네.
자기가 맡은 그런 배우?
아티스트.
아티스트.
네, 아티스트.
배우나 아티스트랑 또 마음 맞기가 참 어려워.
네. 네.
우리가 비록 한 1년 정도밖에 같이 하진 못했지만, 근데 그 1년도 사실 몇 개월밖에 안 되잖아.
네.
너 중간에 막
맞아요. 사실 아마 이렇게 사적으로 연락하고 그게 훨씬 많을 거예요.
그치, 그치.
그죠?
근데 그건 다 너가 먼저 나한테 막 연락해주고 막 챙겨주고 그래서 그렇지. 너 맨날 내 촬영장에도 막 너 쉴 때 놀러 오고 이랬잖아.
네.
진짜 그런 사람이 어디 있냐? 근데 너가 그만큼 나한테 마음을 쏟아줬으니까 나도 너한테 뭔가 마음을 열 수가 있었던 거지.
아니, 제가 혹시 지금 울 타이밍인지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laughs> 울 타이밍인가요?
아, 너?
아니, 아니죠?
뭘 울어? 뭐 슬퍼? 대신 너도 더 잘 되고 나도 더 잘 나아가고 그러면 되지 뭐.
네. 맞습니다.
그렇지 않을까? 에휴, 아쉬운 건 아쉬운 거지 뭐. 언제든 내가 궁금하거나 뭐 필요하거나 하면 언제든 연락하고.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
반가울 것 같아 엄청.
와.
I knew
That I'm well away from being a perfect guy. I can have a bad temper, make a big fuss and cry. And I know that lately it's been hard, we had a bumpy ride. But if you give me one more chance, I make it effortless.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 I will be cooking Sunday breakfast all week long. We're gonna go and skate on frozen lakes, spend the morning baking cakes with the glowing of our love. And love has given us wings, and we're supposed to go high. But life got in the way, and we forgot to fly. And now I think that we're ready to finally leave the nest. We'll take a little leap of faith, and I will do the rest. So if you want to come back home.